우리 방송 정상 영업합니다. 전에 보니까 여성처럼 코스프레하고 목소리도 살짝 중성적인 분들이 ASMR 하던데 반년 동안 남자일 줄 몰랐던 적도 있고. <gasps> 세상에. 아, 그니까 언급을 안 한 거다. 그러니까 언급을 안 한 거는 이제 속이면 당연히 그건 문제죠. 그러니까 언급을 안 한 것도 이제 그건 거지. 사람들이 나를 뭔가 여자로 인식하게끔 일부러 그런 흐름을 만든다 라는 것 자체가 있으면은 이제 결국에는 아차차 이렇게 되는 거지. 살짝 예를 들면 그거예요. 저로 예를 들어볼게요. 제가 오버워치 팀 보이스로 들어가요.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아무래도 나를 여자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. 그러면은 나는 여기서 여자라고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진 않아. 하지만 여자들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얘기를 해. 예를 들면 하, 저 저번에 그 아무 생각 없이 집 나갔는데 생각해보니까 화장을 안 하고 그냥 생얼로 나갔던 거예요. 이런 얘기를 해요. 하지만 나는 직접적으로 여자라고 얘기하지 않았어. 하지만 그런 정황 설명을 했었죠. 과연 그거는 네카마짓이 아닌 걸까? 과연 그거는 어떤 걸까? 좀 애매한 거긴 해요. 나중에 만약에 남자라고 들은 사람들은 배신감이 안 느껴질까? 살짝 그런 느낌. 아니면 진짜 간혹 가다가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. 일부러 남자들이 할 법한 발언을 해. 그리고 상대방이 님은 그걸 어떻게 알아요? 하는 반응을 일부러 기다리는 거죠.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. 가끔씩 은근하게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걸로 쾌감을 느끼는 부류가 있어. 이 사람이 나를 여자라고 생각하고 여자라고 대해주는 거에 대해서 쾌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근데 그 사람은 오히려 양반이지. 뭐 메이플 보세요. <laughs> 어, 오빠! 나 메소 사줘! 나 아이템 사줘! 하면 이제 훅 먹고 도망가. 금전적인 피해만 안 입히면은 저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편이기는 한데, 금전적인 피해가 있으면은 이제 그건 좀 문제가 된다. 하지만 정황상으로 사람을 속이려고 하는 것도 뭐 저는 잘 모르겠네요. 그래서 저는 뭐 얘기하면은 누가 저를 여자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다. 그러면 바로 남자라고 해요. 선생님 남자친구 있어요? 막 이렇게 물어보잖아요. 그러면은 이거를 은근슬쩍 넘기는 방법 뭐가 있겠어요? 아, 저 없어요. 왜 진짜 없는 거 맞잖아. 내가 남잔데. 근데 난 거기서 아, 저 남자라서 남자친구 그런 거 안 키워요. 저 여자 좋아해요. 이렇게 아예 못을 박아놓거든요, 저는. 근데 그러면은 그 후에 나오는 반응들이 난 더 재밌더라고. 아니 거짓말 치지 마세요. 님 여자잖아요. 이러면서 막 서로 막 우겨. 아니 씨부레 남자라고. 여자잖아요. 남자라고. 나 이게 더 재밌던데? 그 문제는 바람의 나라가 더 심했지. 리얼. 근데 바람의 남자, 아 바람 <laughs> 이 대회에서 희계형 두고 남자니 여자니 이야기 나오는 건 레전드긴 했어. <laughs> 그러니까 저번에 그 제가 하는 게임이 있거든요. 오프라인 대회를 나갔어요. 제가 4강까지 올라가서 오프라인 대회 3, 4위전하러 갔단 말이에요. 근데 다른 사람들보다 일찍 도착했어요. 근데 뒤에서 뭐 어떻게 해야 되냐? 프로게이머라고 해야 되나? 그 게임에 이제 대회 오신 분들이 저 뒤에서 웅성웅성 하는 거예요. 야, 저 사람이 히게야? 저 사람이 아니야! 야, 히게님 여성분이야! 이러면서 막 어? 그러면서 막 나한테 막 내 등 뒤에서 막 그런 얘기를 하는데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진짜. 그래가지고 갑자기 뒤에 스태프분이 문 닫을까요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네, 부탁드릴게요. 그래서 문을 닫았어요. 아, 훨씬 편하더라고. 그래서 좀 편해지나 했더니만 갑자기 뒷방에서 방음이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. 뒷방에서 <laughs> 그 사람들이 아니야 히게님 여성분 맞다니까? 아니야 히게님 남성분 맞다니까? 로 싸우고 있는 게 다 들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야, 도저히 안 되겠다. 그래서 디스코드로 제가 개인 디스코드로 제가 직접 가서 말을 못하고요. 개인 디스코드로 그 두 번째 앉은 사람 저 맞아요. <laughs> 소심하게 보냈어. 소심하게 그냥 그렇게. 그랬더니 조용해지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아, 좀 그렇더라. 다음에 오프라인 대회 어떻게 나가냐. 아, 그래도 이번에 내 얼굴 봤으니까 이제 오해는 없겠지? 애초에 제 게임 닉네임이 그거예요. 강한 남자 김희계란 말이야. 내가 게임 닉네임부터 강한 남자라고 내가 해놨는데 왜 여자로 알고 있냐고. 하는 게 저는 제일 이해가 안 갑니다. 여자애들이 곽두팔임. 아, 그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. 여성이 상남자 코스프레 하는 것만큼 귀여운 건 없거든요. 아, 진짜요? 나 지금 그 심리를 이용하는 사람이 된 거야, 지금? 나 지금? 야, 나도 네카마였네, 사실. 어? 나 사실 네카마였네. 아, 오빠들! 저 남자예요. 저 상남자예요. 저 개 상남자의 근육 울긋불긋해요. <laughs> 이런 느낌이라는 거 아니야, 지금. 본인은 아니겠죠. 나는 진짜, 나 재밌는 닉네임 찾다가 한 거거든요? 근데 이게 이렇게 돼버렸네. 다른 영상 봐주실 분 구합니다. 다른 영상 봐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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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영상 봐주세요. 다른 영상 봐주세요.